자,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레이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샤입니다.
네, 이렇게 유미어스위드콘서트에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멋있고 유익하고 재미난 공연 준비했으니까 이어지는 무대도 많은 호응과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 멤버별 소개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샤 막내 혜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더인 고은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레이샤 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이샤 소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어지는 두 번째 무대는요. 멤버별 개인 무대 준비했습니다. 한 명 한 명 나올 때마다 큰 호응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음악 주세요.